지난 주말 원산도로 쭈꾸미 낚시를 다녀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어, 도로에 차들도 많고요. 또 원산도에 도착했더니 어, 보팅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특히 이 저희가 갔던 오봉산 해수욕장 쪽은 어, 카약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저희 배는 썬더 삼칠공 에이 에어매트 타입이고요. 그리고 야마하 십오 마력의 로렌스 후크 처프 어탐기를 장착을 했습니다. 또한 같이 갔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 배는 어, 삼삼공 에어매트에 구 점 팔 마력, 예, 일명 그 친구는 저희 배는 도깨비 빤스 일 호고요. 그 친구 배는 도깨비 빤스 이 호였습니다. 네. 그래서 신나게 지금 포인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에 도착해서 쭈꾸미 낚시를 하는데, 어, 요즘은 사실 마리수보다는 사이즈 위주의 낚시죠. 네, 사이즈 위주의 낚시에, 낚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쓰는 로드는, 어, 범용대죠. 어택 블랙 백칠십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릴은, 어, 테티스 백, 그리고 원줄은 썬더합사 영 점 팔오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느나느나는 아니고요. 그냥 땀은, 땀은 나오는데 사이즈가 커서 몇 마리 안 돼도 쿨러를 채우더라고요. 그리고 이날 저희는 포인트 선정을 잘못해서 갑오징어는 몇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만, 또 갑오징어도 역시 이제는 사이즈가 많이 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쭈-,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 어떤 끝물이 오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출조였습니다. 이렇게 출조를 마쳤고요. 한 번 더 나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더, 네, 쭈꾸미 낚시를, 어, 한번 나가볼 예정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쭈꾸미보다는 갑오징어 위주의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이즈 괜찮죠?